안녕하세요. 먹솜이입니다. 국내산 생삼겹과 특수부위를 1인분 가격에 무한리필로 즐길 수 있대서 세종 킹국대 무한리필에 왔습니다. 넓고 쾌적한 실내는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었습니다. 무한리필 치고 가격대가 좀 있다고요? 음식들 바로 보여드릴 테니까 보시고 판단해봐요. 생삼겹을 필두로 목살, 갈비살, 거기에 값비싼 특수부위인 갈매기살, 항정살, 가브리살까지 이 모든 돼지고기 라인업이 국내산이라는 사실! 수입산이지만 차돌이랑 슬라이스 부채살도 상태 너무너무 좋고요. 우삼겹에 대패 삼겹살까지 같이 구워먹을 치즈떡살이랑 소세지도 있고 밑반찬과 쌈까지 부족함 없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된장찌개 재료랑 육수가 있어서 벤치도 얼마든지 끓여 먹을 수 있고요. 세상에 공깃밥까지 공짜! 가격 다시 봐봐요. 진짜 미친 가성비 아니에요? 첫 접시는 이렇게 담아왔습니다. 괴기 때깔 봐요. 다시 봐도 말이 안 된다 진짜. 반찬들도 세팅했습니다. 테이블에 화구가 두 개라 찌개도 같이 끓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먹솜이 팁을 드리자면 이렇게만 끓여도 맛나지만 셀프바에 있는 차돌을 넣어주면 돈 내고 사먹는 퀄리티의 차돌된장 완성! 이 집은 불판이 특이한데요. 옆에 레버를 돌리면 종이 호일이 교체됩니다. 삼겹살이랑 꽃목살로 스타트! 이걸 누가 무한리필 고기라고 믿겠어요. 노릇노릇 익어가는 영롱한 고기들. 목살부터 먹어봤습니다.
저거 엄청 맛있는데?
오, Jesus. 이게 진정 무한리필이란 말입니까? 차돌 듬뿍 된장찌개야 말모 말모. 삼겹살도 잘 익었어유. 무한리필 치고 맛있는 게 아니라 어지간한 고깃집 씹어먹을 맛입니다. 쌈도 싸줘야쥬. 생마늘 필수! 닭까지 넣고 행복은 멀리 있지 않아요. 아름동 킹국대에 있어요.
맛있어.
다음은 항정살과 가브리살. 아니 진짜 이게 왜 가능하지? 항정 특유의 사각거리는 지방맛 최고!
짱맛, 짱맛.
많이 먹는다고 눈치 주긴커녕 사장님께서 테이블마다 살뜰하게 챙겨주십니다. 근데 이 불판 아이디어 짱이지 않나요? 다음은 갈매기살!
어,
갈매기는 소고기처럼 미디움으로 먹어야 맛나요. 그래서 선도가 완전 중요합니다.
갈매기도 맛있네.
입안에 육즙 파티! 혜자로운 사장님께 해드릴 건 없고 술이라도 많이 팔아드려야 좀 남으실 것 같아서 열심히 먹고 마셨습니다. 먹솜이는 완전 돼지판데 차돌 때깔이 너무 좋더라고요.
차돌 지방이 꼬들하게 씹히면서 엄청 고소워유. 항정살이랑 삼겹살 리필해왔습니다. 항정살 저세상 마블링 감상하십시오. 차돌 된장찌개도 리필! 이날 2kg 쪘슈. 위험한 집이에요. 이 집이 원래 곰탕집이다가 업종 변경하셨다던데 아직 홍보가 안 됐는지 손님이 별로 없어서 안타까웠습니다. 이런 집은 무조건 많이들 와주셔야 유지가 돼요. 정말 말도 안 되는 가성비의 캡장 맛집이니까 꼭 한번 방문해보세요. 한번 가보시면 단골 되실 거라 장담합니다. 다음에 또 맛난 집 찾아오겠습니다. 일로 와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고 가요.